루디아의 회원 여러분, 권사 취임 예식 때는 평상시 입던 옷 중에서 가장 좋아하시는 옷, 그 옷을 입고 오셔가지고 뭐 후배 권사님들을 위해서 축하송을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반면에 권사로 취임하실 다섯 분은 빨리 연습들을 많이 하셔서 답사 대신에 답송을 하신다니까 저도 궁금해요. 어떤 찬양으로 답송을 하실까? 그 답송 가운데 어떤 가사가 들어있을까? 두 주간 한번 기다려봐야죠. 자, 우리는 온전한 성화는 위로부터 능력을 가져온다는 주제로 두 번째 시간을 갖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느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이 말씀을 통한 설교를 너무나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이 주님의 약속의 말씀에 따라 위로부터 오는 능력을 받기를 원하시는데 과연 어떤 능력 받기를 원하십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위로부터 오는 능력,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에게 주시는 위로부터의 능력, 어떤 능력을 소유하고 어떤 능력 가운데 생활하기를 원하십니까? 온전한 성화의 측면에서 보면 아주 기본적인 능력이 있는데 그 기본적인 능력이 뭐냐? 첫째는 죄를 이기는 능력의 소유자가 되어야 된다. 두 번째로는 섬김을 위한 섬김 사역의 능력의 소유자가 되어야 된다. 죄를 이기는 능력의 소유자가 되고 섬김을 위한 능력의 소유자가 될 때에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갖가지 위로부터의 능력을 소유해서 이 세상을 늘 승리하며 생활할 수 있다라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러면 성도 여러분, 한번 또다시 생각합니다. 나는 어떤 종류의 죄를 이기는 능력을 소유했으면 좋을까? 이 죄의 문제 개념을 오늘 두 가지로 간략하게 설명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어요. 첫 번째 개념은 죄는 의도적인 불순종이라는 거예요. 죄는 무엇이 잘못되었다고, 무엇이 잘못되었다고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순종을 해요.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순종하기를 거부해요. 이런 죄는 우연의 경우도 있고요. 또 이런 죄 가운데는 계획적으로, 의도적으로, 고의적으로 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죄를 하나님께 대한 고의적으로 불순종합니다. 계획적으로 불순종합니다. 의도적으로 불순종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 가운데는 이와 같은 삶을 산 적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이 바로 나의 말과 생각과 행동을 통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나 자신의 삶을 통해서 나타났고, 그리고 이웃과 함께 생활하면서 이웃에게 계획적으로, 고의적으로, 의도적으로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의 말을 하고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는 그런 삶. 이게 죄라는 거예요. 두 번째 개념, 죄는 무엇일까? 그리스도처럼 되는 것에 못 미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완전에 모자람이 있는 것, 이것이 두 번째 죄의 개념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성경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완전한 성결에 이르지 못하는 것, 온전한 성화에 이르지 못하는 것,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기준에 초점을 맞추지 못하는 것, 하나님의 기준에 역량이 부족한지 아니면 내가 약한지 상관없이 하나님의 기준에 부족함이 있는 것, 모자람이 있는 것, 이것이 죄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닮아갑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덧입고 삽시다. 예수님같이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합시다. 수없이 입술을 통해서 기도하지만 우리의 삶에 있어서 그리스도의 생각에 못 미치는 것, 그리스도의 말씀에 못 미치는 것, 그리스도의 행동에 못 미치는 것이 있다면 바로 그것이 죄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는 것, 다시 강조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생각하는 것, 그리스도께서 행동하시는 것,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어요. 우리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를 닮아가도록 그리스도가 가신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생각과 말에 행동에 있어서 그리스도의 완전에 못 미친다면 우리는 죄 가운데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처럼 말해지지 않는 말이 있다면 그것이 죄. 그리스도처럼 생각하지 않는 생각이 나에게 있다면 그 생각이 죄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처럼 행동하지 않는 행동이 나에게 있다면 그 행동이 바로 죄라는 사실을 우리가 아셔야 돼요. 이것도 우연한 경우도 있어요. 그러나 또 한편으로 보면은 미리 계획하지 않았는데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을 통해서 나올 수도 있다. 아니면 심지어는 우리의 생각, 나의 생각이 잘못됐어. 내가 이 말 하는 것 분명히 잘못된 것임을 알아. 나의 행동이 그릇됐다는 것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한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기준에 비춰볼 때에 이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확실해요. 그래서 우리는 죄를 고백할 때도 참회할 때도 내 생각대로, 내가 말한 대로, 내 행동한 대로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기준, 그리스도의 완전의 기준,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준으로 삼아 나의 모든 허물과 죄를 고백하고 참회하는 시간을 갖죠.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나에게 있어서 죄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명심해야 돼요. 의도적인 허물, 거기에 우리가 그리스도의 완전함에 미치지 못하는 수천 가지의 수만 가지의 셀 수 없는 생각, 말, 행동, 이것이 우발적이든 무고한 시간을 통해서 나타났던, 무고라는 게 뭐예요? 아무런 잘못이나 허물이 없다는 거죠. 무고한 시간을 통해서 그렇죠, 나타났던 모든 것 다 죄라는 사실을 우리가 아셔요. 물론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매일 하나님의 절대적인 완전 거룩에 모두 모자랍니다. 우리는 매일 매일 말과 생각과 그리고 행동에서 죄를 짓고 있습니다 라고 쉽게 말할 수도 있고 쉽게 죄를 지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셔야 될 건 우리가 모자라는 모든 것이 죄라고 우리가 이제 명심하며 생활한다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그리스도 앞에서, 그리스도의 말씀 앞에서 나는 매일 매순간 죄를 짓고 있구나 라고 고백하며 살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믿음이 깊었던 사도 바울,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사도로 칭함을 받던 바울이었지만 그의 신앙 고백에서 우러나오는 죄에 대한 고백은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하지 않을 수밖에 없는 것은 바로 죄의 개념, 두 번째 죄의 개념 속에 들어있다는 것 우리는 아셔야. 그러기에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거듭남의 체험을 했습니다. 초기의 성화가 시작됐습니다. 주의 말씀과 성령님과 함께 늘 기도하면서 참회의 기도를 통해서 용서함을 받아 우리는 온전한 성화에 이르게 됩니다. 온전한 성화에 이르면 죄를 이길 수 있는 능력의 소유자가 됩니다. 또 더 나아가서 섬김을 위한 능력의 소유자가 됩니다.
이렇게 했다고 모든 죄를 이기며 예수님처럼 살 수 있을까? 천국 가는 그날까지는 우리는 그렇게 살 수 없어요. 천국 가는 그날까지는 참회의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해요. 나에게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는 온전한 성화에 이뤘지만 여기에 멈추지 않고 지속적인 성화를 통해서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과 태도 등등을 통해서 더 거룩하신 주님을 닮아가며 영화로운 단계에 이를 수 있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온전한 성화에 이르면 이제는 죄 짓는 것을 멈추게 하는 위로부터의 능력을 체험하며 살 수 있는 거예요. 나의 주변에서 그리고 나 자신이 홀로 죄에 대한 시험을 받을 때, 유혹을 받을 때에 그 시험과 유혹을 물리칠 수 있는 능력, 바로 위로부터 오는 능력이다. 다시 말씀드리면 주님께 순종할 수 있는 능력, 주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능력, 위로부터 오는 능력이라는 거죠. 그래서 온전한 성화는 위로부터 오는 능력을 가져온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명심하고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항상 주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삶을 살도록 힘쓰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믿음의 가정, 믿음의 권속, 믿음의 자녀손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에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위로부터 능력을 입혀 주옵소서. 특별히 죄를 이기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기 모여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나 자신부터 온전한 성화의 사람이 꼭 되도록 주의 말씀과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한 성화에 이르서 죄를 이기는 능력, 위로부터 오는 능력을 늘 체험하고 죄악을 물리치고 시험을 물리치고 유혹을 물리치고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함께 믿음 생활하며 믿음의 길, 순종의 길, 복된 길을 걸어가는 온 그리스도인들 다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죄악을 이기는 능력 우리 주님의 손에 달려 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바라옵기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주의 말씀에 따라 늘 깨어 기도하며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위로부터 오는 능력을 덧입고 모든 죄악을 이기는 능력 가운데 삶의 현장에서 승전가를 부르며 승리의 삶을 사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믿음의 권속들, 믿음의 가정들, 믿음의 자녀손들 다 되게 해주시고 주님의 몸에게 속하여 있는 믿음의 지체들, 어린이와 유치부와 유초등부, 중고등, 청년, 장년 내일까지 온전한 성화의 그리스도인이 되고 죄악을 이기는 능력 가운데 생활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